승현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무한의 계단을 해보겠습니다.
껐어.
잠시만요. 네, 오늘의 출석 부상 끝! 자, 오늘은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얘가 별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얘가 얘로 저번에 제가 이백구십을 가서 제 최고 기록이 삼백사십인데 이백구십을 간 거는 진짜 많이 간 거죠? 네, 제 동생 유튜브인 김재민도 좀 사랑해 주시고요. 네, 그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캥거루랑 에폭서랑 똑같더라고요. 가는 게. 제가 맨 처음으로 이백 간 게 지금 제가 검객을 샀습니다. 오늘은 검객 리뷰도 해보겠습니다. 검객은 별로 안 좋아요.
보면 무한의 건
네, 옆에서 제 동생이 방송하네요.
갈라고
네, 검객은 안 좋아요. 네, 검객은 절대 사지지 마세요. 네,
입장은
검객은 절대 안 사는 게 좋겠고요. 네, 그러면
뭐
알량광이가 얘가 좋더라고요. 얘가 처음으로 이백 간 게 저는 예,
뭐요? 도전이요.
요즘에는 잘 안 되고요. 지금 이 옆에 있는 얘 있잖아요. 얘, 얘, 얘도 좋더라고요. 자, 보시면
또 다시
잘 가요. 큐피트는 사심이 좋아요.
에피타
큐피트는 진짜 좋더라고요.
도전을
얘가 선언보다 좋아요. 부드러워요. 얘는 그 설치할 때 이 가는 모습이 부드러워서 그 마음이 정화된다 할까? 좀 표현하기가 뭐라 하는데 어쨌든 얘는 좋아요. 그리고 이 검투사로 해보겠습니다. 이 검투사로는 제가 삼백에서 이백 했어요. 이 검투사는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그 이거 주에서 그 뭐지 캐릭터 얻는 거 있잖아요. 뭐였지?
이 세상
이거 있죠? 유령. 여기서, 여기서 검투사가 나왔어요.
무한의 계단 같은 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해보니까 삼백이십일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오빠가 삼백을 가져서 또 나왔어요. 삼백 가기 어려워요.
초보자분들은 어, 제일 먼저 추천하는 게, 초보자분들은 이게 좋아요. 피자 배달. 이게, 이게 초보자분들은 피자가 부서먹어서 좋고, 치어리더도 좋은데 이백 가고 나면 무조건 보안관을 쓰세요. 근데 보안관이 적성에 안 맞는 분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여러분이 이
네, 그거를 쓰셔야 돼요. 뭐였지? 잠깐만요. 좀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이 모양이 이 모양이 계단이
네, 네, 그 보안관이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레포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요. 백팔십오 힘들어요.
레포가 빠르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잡기 하시는 분 있죠. 못하는 분들은 그 레포로 하시면 사 단계까지 충분하게 깰 수 있습니다. 삼백, 물론 삼백은 갈 수, 이백오십만 갈 수 있으면 무조건 사 단계까지는 레포로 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럭셔리 레포를 깨, 사시면 또 오 단계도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고, 제가 럭셔리 레포로 좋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음, 이런 식으로. 아, 맞다. 제가 그 뭐지
근데 여기에 가다가
무한의 나무 있죠? 여기서 뭘 주냐면 이 달타냥을 줘요. 이 달타냥을 제가 이분이 얻었더라고요.
또 되잖아. 우리는
달타냥을 줬더라고요.
거의
처음에 뭐라 하시는지 알아요? Come on!
그냥 안 뺏어도요.
네, 이런 식으로 가고요. 자,
이 백구십을 갔습니다.
억만장자가
아, 백구십 근데 백구십 갔어요.
억만장자로 잘하면 삼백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돼요.
근데 자,
일단 방 왔고요. 아, 갑니다. 방이 있는데
제가 신기한 몸에 너무
저는 아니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저도 안 맞아요, 저는. 저 왕관 이백 맞죠. 저는 얘가
그리고 배
여기서 공주를 주더라고요. 아닌가? 여기서 뭘 주냐면, 네, 공주를 주네요. 공주를 볼까요? 자, 오랜만에 도시에서 사신이나 써야죠. 제 세븐나이츠 영상을 보시면 델론디가 사신이죠? 사신 강한 이렇게 되는데 죽여버려. 진짜 아, 저기다 때려요.
저도
네, 뭔가 됐네. 네, 유령을 얻었습니다.
이제 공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령. 자, 유령을 얻었어요. 유령을. 자, 유령 특수 버튼이고요. 네, 유령은 특수 버튼 호박이네요.
나
여기서 막 돌 때, 돌 때 유령이 나오고, 제가 봤을 땐 이 캐릭터는 시끄럽네요.
Happy
마녀랑 얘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마녀랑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녀 있죠. 아,
이거
마녀를 보시면 무한의 탑에서, 아니, 무한의 나무에서 주거든요. 마녀가 점프할 때 이게 호박이에요. 이 호박이 원한을 느꼈나봐요. 그래서 유령을 해요.
공주도
얘는 이게 이 마녀가 유령을 만들었을 수도 있고, 해피 뭐라 하네요.
음, 좀 시끄럽고요. 음, 네. 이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구독자끼 별로 효과가 없어. 구독자가 별로 없어.
네, 이상으로 승현의 무한의계단 유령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